대한민국 기업들의 아마존 리스팅은 정말 제대로 돼 있을까요? 네, 오늘은 저희가 리스팅 빌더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기업들의 제품의 리스팅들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같이, 그리고 문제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 건지 한 10분 정도 시간을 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이제 리스팅을 빌딩 하실 때, 여러분들만의 리스팅을 제작하실 때 영어를 하나도 못해도 리스팅 빌딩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바이럴런치 리스팅 빌더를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셀링 파트너 K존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시간까지 해서 이제 바이럴런치를 통해서 시장 조사를 하는 방법, 그리고 어떠한 제품군들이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 같이 판매량 좀 체크하는 방법들, 그리고 키워드를 보는 방법까지 좀 같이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키워드들을 가지고 나만의 상품을 제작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리스팅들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단 보시면 바이럴런치에서 홈에 들어오셔서 왼쪽 탭에 보시면 리스팅 빌더라는 탭에서 리스팅 빌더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탭에 들어오실 수 있고요. 오늘은 여기서 두 가지 기능을 크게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미 리스팅이 되어 있는 제품을 잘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리스팅을 바꾸는 방법과, 두 번째로는 신규 리스팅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짧게 영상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저희가 대한민국 기업들 중에서 리스팅을 좀 이제 좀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기업들을 통해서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오늘 제가 가져온 예시는 시디즈라는 회사의 대한민국 대표 의자 브랜드죠. 요즘 제가 좀 의자를 많이 <laughs> 알아보고 있어서 그냥 검색하다가 나와서 저도 찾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시디즈 의자를 이렇게 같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리스팅을 리뉴얼 하시고 싶으실 때 다음과 같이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요 리스팅에 들어오셔서 ASIN을 복사를 해주십니다. 자, 여기서 ASIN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ASIN은 아마존에 있는 고유한 넘버로서, 제품 넘버로서 링크에 보시면 amazon.com DP 슬래시 다음에 나오는 B로 시작하는 10글자입니다. 자, 이거 복사해서 저희 여기 리스팅 빌더에다가 import listing이라고 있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의 ASIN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시디즈 의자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죠. 요 시디즈 의자가 나온 것들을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여기 리스팅들이 쫙 같이 들어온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보이시죠? 요 들어온 거가 여기 있는 내용들이 bullet point에서 다 들어오게 된 겁니다. 요 들어온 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비교 대조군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오늘은 비교 대조군으로 저는 체어라는 단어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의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요거를 엔터 키워드를 눌러주고요.
여기다가 체어. 왜냐면 저는 이거 의자를 파는 거니까 체어를 지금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치를 눌러줍니다. 자, 서치를 눌러주면 일단 바이럴런치가 추천하는 체어에 대한 키워드들이 옆에 쭉 나오게 되는데요. 자, 그럼 그 중에 우리가 사용한 키워드들은 슬래시 슬래시로 돼서 이렇게 체크 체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체크가 안 되어 있는 키워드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데스크라는 용어가 사용이 안 됐네요. 지금 좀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지금 이 키워드에서는 데스크라는 용어가 사용이 안 된 건데요. 자, 의자를 파는데 데스크라는 키워드가 사용이 현재 안 된 거죠. 보시면 여기서 컨트롤 F를 눌러서 우리가 데스크를 한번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렇죠. 제목에도 데스크라고 적혀 있지 않고 bullet point에도 적혀 있지 않고요. 상대 경쟁사들은 다 데스크 체어라는 키워드들을 이렇게 쫙 다 전부 다 사용을 했는데 현재 시디즈는 이 리스팅에서 데스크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데스크 체어라는 것들을 통해서 놓침으로 인해서 1, 10, 100, 1000, 만, 10만 총 29만 5천 정도의 서치 볼륨을 현재 놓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요. 다음으로는 게이밍이라는 키워드도 놓치고 있네요. 게이밍도 보시면 44만 정도의 서치 볼륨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면 컴퓨터 체어라는 키워드도 놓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정말 의자를 판매하면서 시디즈라는 곳에서 현재 키워드로 잡힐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오피스 체어 정도 또는 그냥 단순한 체어 정도로 현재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의자를 오피스에서만 사용할 수도 있지만 데스크 그리고 게이밍 그리고 컴퓨터 체어로 전부 다 적합한 키워드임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놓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같이 볼게요. 아마존닷컴에 들어오셔서 주소지를 변경을 하고, 자, 그러면 데스크 체어라고 검색을 했을 때, 그쵸, 요런 것들인데 우리랑 굉장히 비슷한 이런 유사한 제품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디즈 의자는 검색이 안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게이밍 체어. 그쵸, 게이밍 체어는 약간 느낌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검색이 돼야 되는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컴퓨터 체어. 그쵸, 컴퓨터 체어도 굉장히 좋은 키워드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놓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읽으면 아, 영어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아, 맥락이 유사하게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와 같은 것만 사실은 체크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온라인 이커머스를 통해서는 이런 것들을 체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들은 데스크 체어가 키워드가 input, 즉 입력이 되어 있는지, 게이밍 체어가 입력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인데요. 보시면 지금 놓쳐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저였다면 이런 것들을 Description이라든지 또는 bullet point에 좀 녹였을 것 같은데요. 그냥 이제 뭐 best gift for computer chair, gaming chair 뭐 이런 식으로 녹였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다가 지금 일단 먼저 확인을 하죠. 작성하기 전에. 지금 제가 200만 search volume 정도를 할 수 있는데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게 79만 정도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컴퓨터 chair 그리고 A chair 그리고 desk chair 라고 지금 제가 일단 입력을 해주니까 여기 다 사라졌죠? 위에 올라가시면 아까 70 몇만쯤 됐는데 이제는 190만까지 올라오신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제가 조금 맥락은 사실 그 앞뒤를 맞춰서 하는 건 아니지만요. 여러분들 당연히 컴퓨터 chair, gaming chair, desk chair 같은 거 좀 더 잘 풀어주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같이 확인하고 싶었던 것들은 아, 내가 놓치고 있는 키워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었으니까 그런 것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기존에 있는 listing을 내가 놓치고 있던 것들은 어떤 것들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바이럴런치 리스팅 빌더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가 보았고요. 이번에는 저희가 신규로 listing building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곳을 all clear를 눌러주시고, 신규로 listing을 하실 때는 진짜 처음부터 하신다고 보시면 좋아요. 일단 가장 쉬운 방법은 기존에 내가 targeting하는 제품과 가장 비슷한 제품을 찾아서 그 키워드 그리고 제목, bullet point들 거를 벤치마킹 하실 건데요. 벤치마킹 하실 때 또 중요한 포인트들은 잘 되는 제품들 거를 벤치마킹, 그리고 내 거와 가장 유사한 특징을 가진 제품들을 벤치마킹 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이럴런치 리스팅 빌더를 사용하시면 영어를 잘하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한번 제가 listing builder를 통해서 listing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 의자를 계속하고 있으니까 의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r. 자, 그러면 일단은 저는 목받침이 있는 그런 의자를 한번 리스팅을 해볼게요. 목받침이 있는 의자를 보시면 뭐가 있을까요? 자, 요런 제품이 있네요. 아, 이것도 시리즈 거네. 요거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이번에는 요런 의자가 하나 있네요. 자, 그럼 얘는 온라인 이쪽 브랜드 이름이 있고요. Chair, rolling home desk 쭉쭉쭉쭉 넣어놨네요. 그리고 bullet point들은 이런 식으로 보통 이 친구들은 잡아놨고, 특징들을 보면 이제 조금 허리 쪽이랑 이런 걸 좀 특징을 잡아놨네요. 이게 넘어갈 수 있다, 목 받침이 있다, adjustable headrest, 그러니까 내 목 뒤에가 조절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을 같이 포인트로 잡아놨고, adjustable armrest, 그러니까 내 손잡이, 손 놓는 데가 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뭐 dynamic support 있고, 롤링 되는 거 있고, strong 있습니다. 그럼 이런 포인트를 잡아서 listing builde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hair로 쳤을 때는 이런 키워드들 쳐야 된다고 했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저는 KZONE office chair, office chair, 뭐 제가 모델명이 뭐 L365다, 360이다 해놓고 컴마 찍고 best desk and computer chairs with wheels 라고 적으면 지금 저 윗줄에 있는 거 쫙 다 그냥 쓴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가져가야 될 포지션들만 좀 적을게요. 그리고 지금 gaming 같은 걸 안 적은 이유는 gaming은 나중에 이런 포인트 같은 데다가 좀 이게 좀 적으려고 지금 놔뒀습니다. 어느 정도 맥락은 맞아야 되니까. 컴마 찍고, 자, 다음은 comfortable이라는 말을 좀 쓰고 싶네요. work랑 task, study 이런 말 좀 쓰고 싶네요. 그러면은 뭐 그러면 comfortable and rolling 하고 마지막에 저 black color 팔 거면 뭐 black chair, black color, black color라고 해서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저거를 씌워줄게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하나 채워주고 싶은 거는 여기다가 back support라는 말을 좀 넣어주고 싶습니다. Back support라는 말까지 써주게 되면, 자, 요 정도의 지금 search volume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확보를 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실 키워드들을 변경해 가시며 쓰시는 건데요. 지금 제가 어느 정도 chair를 다 썼잖아요. 그리고 나면 오른쪽에 clear 버튼에서 키워드를 누르시고 clear를 하신 다음에 다음으로 제가 또 쓰고 싶은 것들은 뭐 desk chair, 라고 하면 이제 desk chair에 조금 어울리는 단어들이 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desk chair 중에서는 우리가 안 쓴 것들이 어떤 게 있냐? 그럼 이제 홈이다. 그러면 이제 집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그러면 office, 뭐 best chair for office and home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키워드를 변경해 가면서 내가 놓친 포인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해당 listing builder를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베스트 listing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바이럴런치 리스팅 빌더를 가지고 오늘 listing을 기존에 있는 걸 수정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새로 listing을 빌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았는데요. 많이 어렵지는 않으셨나요? 여러분들 처음 봤을 때는 좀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번 여러 번 진행을 하시다 보면 어떠한 키워드들을 넣고 어떤 것들을 클릭해야 되는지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해당 기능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바이럴런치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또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럴런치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